그게 그게 내가 정진이랑 안, 안 하다 보니까 정진이랑 호흡이 안 맞아. 정진이를 지금 딴 서민처럼 쓰면 안 돼. 근데 정진이를 딴
정우야 빡 붙어도 돼. 뛰는 것만 뛰는 것만.
제가 제가 너무 올라와서 형이 커버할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그리고 살짝 압박이 너무 세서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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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싹 죽이는 거야. 근데 그거 한 번 지켜도
말해 말해 뒤에서 말해줘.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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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봐.
다음 거 다음 거.
가야 돼, 한명 가야 돼.
혜진아. 아, 네. 힘들어가지고.
창이 가야 돼.
정말 세게 붙어.
얘들아 얘들아 골대 앞에서 하자. 앞쪽 골대에서. 준열!
아, 저기.
앞쪽 골대로.
괜찮아 괜찮아.
앞쪽 골대.
잘 뛴다. 너무 괜찮아, 기다려.
센백으로, 센백으로.
명진! 수비 먹어야지 그때. 여기 맞자. 여기 땡겨, 여기 땡겨, 여기 땡겨.
한이만 체크.
아니 그거 던진 거 정, 핸드폰에 버리고 사이드 붙어. 여기 온다, 여기 또 온다.
역시 창이랑 붙어있으면 안 돼.
오른쪽! 땡겨, 땡겨! 뒤 보고!
손잡이. 여기 여기 있어.
용수야 콜 해야 돼 콜. 예.
괜찮아, 괜찮아.
관리 아니야?
관리 관리야? 인식이 좋다 인식이.
춥다.
세상에.
어우 추워.
형이야 체크하면서 라인이랑 체크하면서.
야, 우리 이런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오! 저런 거
다 보이니까. 다 보이니까.
아래가 찍히지 않아?
어, 되는 거야. 어, 다 찍혀, 다 찍혀.
진짜?
어, 위에서 찍혀.
말 말 말.
재현이 일부러 라인 늦게 라인 내려서 하는 거야.
근데 이거 자동인 게 개좋아.
어, 뭐야, 자동이야?
어, 자동인 게 개사기야 진짜. 공 tracker 그 있나 보다. 좋다. 얼마나 할까? 저거.
기가 막혀.
형님 버려.
다시 다시 다시.
실수.
형님아 저기서 한 번에 오기 힘들단 말이야.
네. 아, 이런 이런 거에서 해야 돼. 사 대 이야, 사 대 이.
봐봐. 이거 이거 못 살리면 안 돼 말이.
이런 이런 거에서 살려야 돼. 사 대 이.
가마차기
아씨, 다 막혀.
순간 다 막혔는데?
안 뛰었어.
그래도 이게 나이스 좋았다. 아, good, good, good.
아 근데 됐다.
됐어, 됐어. 반대, 반대, 반대 킥. 괜찮아. 오케이.
아우 잘 물지.
잘했다. 다시 리턴. 오케이. 왼쪽. 아, 해봐.
왜 왜?
오케이. 아, 까비.
너무 귀엽어.
고.
아 여기는 상호 때문에 스위칭 잘 일어나는구나.
어.
맞아, 여기가
어 맞네.
여기 편해 편해 여기 수비 다 해주고 있는 거야.
오케이, 좋았다.
와 성호야.
무서, 무서. 내가 윙일 때 트리거가 쌤쌤이 상대 풀백한테 줄 때잖아.
아 너무 아쉽다.
딱 줄 때잖아. 그럼 걔 주기 전까지 나 멀리 있다 해야 돼.
아 뭔가 한 팀.
윙일 때?
어?
어, 이거 스위칭 했을 때, 성우랑 만약에 스위칭.
아 스위칭 했을 때. 어?
가까이가 뭐야?
가까이 가까이.
아.
어느 어느 위치에 있다가 딱 트리거를 시작해야 돼.
그 뭐야?
그
그러니까 그냥 너는 미들만 잡고 있으면 돼. 그 너가 갈 필요는 없어 어디.
그 만약에 내가 만약에 스위칭해서 윙 갔을 때.
아, 아 네가 윙일 때 그러면 풀백한테 갈 때 윙한테 달려가야 돼.
여긴 딱 짜여져 있는 게
윙백
근데 그 그러면
느껴지니까.
풀백한테.
그럼 풀백에 붙어 있지 말고
짜여져 있는 게
어어어 떠줘야지.
그 전에는 아, 그 약간 유도하고 가면 되는 거야?
주라고 해야지 얘한테. 어어 어 어 어 그치
아, 오케이. 그러면 엔간하면 같이 미드 주고 있는 척 하다가 가면 되겠다.
저거 막아줘야 돼.
그치 그치 그치.
미끄러졌다, 미끄러졌어.
성호가 더 빠르지 않나 근데?
그냥 달려, 그냥 달려야 돼. 빨라야 돼. 지금 지금
잠깐만, 아이고.
이게 쉽게 똑같다.
아니 근데 이게 수비할 때 슛 같은 게 한 번
미끄러워서 그런가?
정모 괜찮아 정모.
잘못 밟으면 바로 미끄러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는 근데 상, 상대가 잘했어. 어, 잘했어. 잘 눌렀어. 되게 편하게
거기 맞아? 그, 그 기, 깊이는 거기 맞아?
좀 나, 좀 나.
근데 나보고 주, 주로 이쪽 할 때는 뒤로 이쪽 할 때는 그쪽
빠르다.
너무 빨라.
괜찮아. 거기
빨라, 너무 빨라.
너무 상위권이야.
어디던가 다 올리면 돼. 자연스럽게 받아먹으면 돼.
그니까 수비에서 존나 상위권.
저 잡은 게 빠른 거야.
조금만 걸리고 잡았네.
화이팅 화이팅! 말 많이 해! 말 많이! 오랜만에 지, 이게 지니까 텐션이 떨어져.
맞아. 아, 맞네.
원래 이거 지는 거에 익숙했어야 되는데 너무 이겼어.
맞아 맞아. 지금 최근에 원래 개 익숙했거든.
그러니까.
근데 최근에 너무 이기니까 내 텐션이 지금 떨어져. 이 계속 밀리니까 안 풀리면 텐션이 떨어져서 지금 화이팅이 안 돼.
아, 몰랐어. 나 방금 알았어. 나,
어, 아니 계속 화이팅 준열이가 외쳐도 아무도 대답을 안 해.
나, 나 열심히 하고 있었거든.
이게 약간 안 풀리고 그러니까 지금 다 텐션이 떨어져서 이럴 땐 더 안 돼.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이럴 때 텐션 떨어져. 이럴 때 그냥 해야 돼. 이거 역전하면 텐션 막 개오르는 거거든.
근데
아직 시간 많은데. 좋다. 그냥 해봐.
차도 되는데. 왜 이렇게 다들 약하지?
이건 패스였어.
인성도 죽고. 제가 인생이
촉이 성빈이 형이랑 정훈이 형.
근데 그거 그들 없는 것도 왜냐면 맞아, 둘이 비슷한데 둘이.
그, 그 툴이 약간 좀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우리는 그런 툴만 쓴 애들 키 저렇게 얄쌍한.
쓰다가 어. <laughs> 은성이는 은성이도 잘하는데 민, 민이 더 근데 원래 잘해.
<laughs>
은성이 근데 지금 폼 안 좋은데 원래? 우리 안 왔어. 은성이 약간 제트기가 개반이야 진짜.
아, 진짜 미끄럽다.
사이드가
뒤에서 돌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난 많은 것 같아.
그리고 우리가 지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준열이가 존나 급해.
이거는 이거 한 번 할 수 있나?
믿어봐도 되나?
아니 내가 반대가 쭉 올라가 주지.
제이팍?
나이스. 아!
아! 운이 없어.
아 잘했는데 이거는
아, 준열 안 급하네.
아,
넘겨줘.
이건 잘했는데.
잘하네.
진짜 잘했다.
반대. 반대 전환 할 수 있나?
반대!
진진? 네, 오른발이야 반대. 왼발.
정말 벌려줘!
좋아 좋아.
먹어, 먹어, 자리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밀어 사이드
먹어!
사이드 사이드.
밀어.
오케이.
그렇지.
이거 올려봐도 아니 미드 미드 좋아.
툭 치고 밀어!
오케이.
나이스.
어, 잘.
아 까비.
짱나네.
저 사람
와, 씨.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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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이게 내리네.
창이 창이 나왔어. 오케이 good.
아이, 굿수비!
Good 커버 good 커버.
나이스 자리.
Good good good.
홍보 안 하고
지금 국토, 국토.
몇 대 몇이었어?
왜?
지금 이게
긴급 재난문자 나왔어.
네?
새벽 사이 도로 위 살얼음 발생 위험 높음.
내 것도 뜬 거 아니야? 갑자기.
살얼음 발생 위험 높다. 아, 성공 좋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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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형만 형만 천천히. 괜찮아 잘했어.
저기
저희도 혼났다.
아니 저런 사람이 없잖아. 아니 우리도 뭐라 했거든. 아까 수비한테 개 뭐라 했다. 나도 나도 우리한테 안 했다.
나 승희한테 무식당했어.
아니야, 근데 집중해야 돼.
어 근데 그건 맞아.
어, 안 될 실수를 했어.
어. 못 썼을 때.
Good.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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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성모구 성모구.
날라간다.
어, 못 잡다.
야야 야 이거 안 보이냐?
안 들릴걸?
와.
아니 이거 안 보이냐?
아 조그맣게 말하긴 하지.
Good.
사이 뒤에 붙는다.
응, 바로 뛰어줘.
아 이거 아 이거 아 공을 이거. 어, 저거. 현이 양말 존나 저 정도 파워 나온다. 아 이거 뭐야?
오이.
나이스! 아, 마, 아니 얘네 말이 없어진다. 말을 안 해. 성모, 성모, 성모! 진정! 진정해, 진정해! 말이 없어.
바로
오케이. 이거 풀었잖아. 똑같잖아. 가야 돼.
가야지 가야지.
천천히 해야 돼.
치고 나이스.
오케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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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좋다.
어, 에, 오, 오, 오,
오?
지렸는데?
오.
오, 이게 돼? 오, 와, 오, 됐다.
빵!
우와, 우와.
와! 오, 과정 좋았는데.
야, 반, 반, 반더맨 보는 줄?
이거 잘 찼다. Good, good play, good play.
좋았다,
나이스 건이요!
좋아, 좋아.
좋았다.
이럴 때 텐션을 올려야 되는데
왜 혼자?
텐션이 너무 안 올라.
그러니까. 자, 화이팅! 세이브 화이팅!
너무 잘했잖아. 잘했어, good.
잘했어, 잘했어.
상이 힘든 말.
상희야 오늘 너 킹코트다.
뚝배기 없구나.
대답이 없네.
아, 여기 킹이 저기까지 안 가잖아.
아니 영진이 아까 가던데?
오?
아, 이거 돼?
여기는 가.
취업부 알림. 취업부 알림 설정했어.
좋았다.
좋았다.
좀 껐다.
좋았다!
됐다!
이거 딱, 딱 이건데.
이건데?
이거 누구였어?
분열이 아니야.
준열이.
아, 기다리는데 원래 아니야. 저 위치, 아, 아니, 원래 그냥 아니 아니었잖아.
<laughs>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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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열이 아주 아주 아주.
저 위치에 딱
아니 이거 완벽한 득점 기회 몇 번이야?
아, 이거 잘한, 잘했다.
아 진짜 너무 아쉽다.
까비, 까비, 좋아, 좋아, 집중!
이거 뭔가
자, 집중. 과정 너무 좋아. 과정.
저기 준영이 형
지금 지금 왜냐면 반대니까
장이야 윙 벌렸어.
그러고
못 잖아.
야야야, 여기, 여기, 여기.
성모야 뒤에 봐.
그러면 나는
어 맞아 맞아 딱 이거야. 어 그치.
반대편이면 내가 수비 잡고 너가.
간다 간다 간다. 바짝 바짝 바짝.
오케이.
그 반대 반대. 병진 수비 잡아.
좋아, 성모 좋아! 콜 좋아!
수비 봐 수비 위치 봐.
아니 아 이게 이런 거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Good.
정말 숨 쉬어, 숨 쉬어, 괜찮아. 숨 쉬어.
이거 호흡해라 여기서.
Nice! Play play! 은성 good!
나이스.
Good play!
어우.
준영이 형 good!
성모 나이스.
정말 너가 만들었다. 잘했다, 잘했다.
양성모 나이스.
성모 good good. 맞아 너야.
성훈 괜찮아. 좀 좀만 좀만 가라앉히자. 우리 분위기 올라왔다.
정말 근데 조금 가라앉혀, 조금만 가라앉혀.
성모 성모 잘했어.
숨 쉬고, 숨 쉬고, 숨 쉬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아니 아, 아, 거기, 거기까지 딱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은성 은성이가 한 게 맞아 딱.
어, 거기까지 맞아.
Good play good play.
잘했어.
근데 얘 언제 여기까지 왔냐?
자, 집중, 집중!
아까 언제 새끼 여기가 있지?
오 분 남았어, 오 분!
화이팅 화이팅! 아까 저기서 은성이가 말렸는데 여기 왜 안 돼?
정말 가지마, 가지마, 기다려.
사 대 이. 지금 둘 다 이 대 일이네. 일, 이 쿼터.
일 쿼터 되지 않아?
너무 못 넣었어.
자, 킥 조심!
근데 이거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거야.
아, 이런 게 근데 잘 나오네.
저거를 저거를
그러니까 아니 저 사람이 수비 아니야?
저걸 미들끼리 묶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영진이가 수비. 아니 아니지.
일 번?
일 번이 수비 같아.
지금 저기 계속 돌아.
아니 근데 로테이가 돌긴 하는데 근데 여기도 사 일 이상 오긴 하거든.
아니 이게 그러니까 이 옛날에 우리가 공격할 때 이렇게 됐고 우리 숫자가 적고 세 명밖에 없고 상대 수비가 이렇게 많았는데 지금 똑같은 상태인데 그냥 갑자기 다 쳐먹어.
막을만해 막을만해. 상대 없다.
정말 천천히 가. 괜찮아.
그러니까 일단 이걸 죽여야 돼. 앞에서 뛰는 사람들이 콜하면 안 돼.
뛰는 사람들이 콜한다고? 그 아, good play!
아, 나이스!
역습인데?
그러니까 콜 하다가 그냥 갑자기 이렇게 급발진 어, 급제동 해가지고 받으러 나온다든지 그런 거 있어야 되는데 항상
뛰다가 다 앞으로 쏘시기만 해가지고.
야, 세이브 멘투 잡아, 멘투! 십일 번 들어오잖아, 막아!
아 이거 놓쳤다.
아니 성민이 또 몇 장이야?
어, 역습인데?
오케이 해봐.
시작.
여기서 혼자 해야 돼. 뒤 줘, 뒤 줘. 오케이 good. 준열이 준열이.
이게 돼. 여기서 전환이 나야 돼.
가운데 가운데 열 수 있나?
아, 전환.
이거 오케이 좋았다. 아 은성이 good.
어이?
오케이 반대 반대 간다.
돌아! 병준아! 병준아 돌아!
오케이. 아!
나 아예 성공
이거 성문대.
나 성모 본 건데.
나도 성문대.
어.
정말
성모 없어 없어
nice nice nice.
천천히, 천천히.
없어. 오케이 good.
오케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성모 숨 쉬어 숨 쉬어.
아 존나 아깝다 씨.
아,
정모 주고 숨 쉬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호흡, 호흡, 괜찮아, 괜찮아.
분명히 형이 분명히
차이가 던져 차이가 던져 아니, 어. 차이가 던져.
맞네.
성우 붙어 성우 붙어.
공포 올려.
정말 좋아, 좋아. 그렇게만 있어.
에이.
끝까지 끝까지. 옹기콜이야 홍콜이야.
가야 돼. 나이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흘리고. 오케이.
그래, 그렇지.
오, 오케이, good.
오케이.
성모 good.
어, 성우 잘했어, 잘했어.
잘 돌았다.
개잘 도는데?
저거 어떻게 성모가 저런 플레이를 하냐?
핑계인데.
근데 근데 아까 한 번 느꼈어. 나 한번 저렇게 넘긴 적 있었잖아. 아, 방금 아까 일 쿼터에.
아, 어.
킥 해줘야 돼.
아, 근데 성모가 저걸 하네.
그때
진짜 잘했다.
영진!
어? 아, 그, 근데 이거는 놀란 거지.
너가 너가 때리자.
난 성모가 저걸 너무 해서 할 줄 몰랐어.
아 그래?
성우 이제 경험이 쌓이니까 이제 터득한 거지.
아니, 그런 것 같기도 해.
짧아.
성장형 윙어.
성모 근데 잘 돌았다. 저거 완전 윙어, 완전 윙어 플레이인데. 역삼.
야, 오비인데?
오케이, good!
어, 나이스.
라인 good!
라인 잘 잡았어. 라인 좋아.
얘들아, 텐션 올려. 하나만 하자, 하나만.
하나 더
뻘 새끼.
대답 아무도 안 해.
화내면 들을 것 같아요.
씨벌, 씨,
화이팅!
이 새끼 이 새끼 웃고 있다.
씨벌, 씨벌놈들.
이 새끼 웃고 있다.
김창현 화이팅!
재현이가 창이 볼 수 있을까 이거?
아, 대답 안 해주네.
이 씨벌놈.
아 이거 하지 말라는 거 이거 하지.
아,
어? 어? 아니 근데 이거 안 하면 안 해야 되긴 해.
안 해도 되는 건데.
성모 뒤에 창이.
아이고.
아이고.
에이 새끼.
씨, 씨벌놈들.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고생했다, 고생했다.
몇 대 몇? 사 대 이.
사 대 이.
이 대 일, 이 대 일.
아우 추워 씨.
잘했다, 잘했다. 자, 내려가자 우리. 맞아, 맞아. 아, 진짜 엉덩이 괜찮아.